안녕하세요. 로탱입니다. 오늘 언박싱 및 리뷰를 할 제품은 레고 미니 비틀입니다. 미니 비틀은 2017년도에 프로모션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기존에10252큰 버전으로 나온 제품을 앙증맞게 만들어서 나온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10252큰 네, 버전 제품이고요. 그리고 오늘 리뷰할 미니 비틀입니다. 일단 박스에서부터 차이가 나죠? 이 보면 하나, 둘, 셋, 네. 네 한네개 정도 차이가 나네요. 일단 오늘은 이 제품부터 조립을 하고 나중에 추가적으로 10252 언박싱 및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박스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바닷가에 바다색이랑 어울리는 네, 비트 보이고요 그 다음에 위쪽을 보니까 서핑을 즐기는 듯한 네, 차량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네, 오피셜 라이센스 폭스바겐이라 써져 있고요 그리고 뒷면을 보겠습니다 네, 뒷면은 음, 앞이랑 큰 차이는 없네요 그러면 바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에는 브릭백이 두개 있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 하나, 그리고 스티커 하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럼 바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to leave this town cause lately i've been feeling down the cold nights just don't feel the same 다 조립을 해봤는데요. 그러면 제품을 자세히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부부터 볼게요. 전면부 보시면은 스티커로 붙인 네, 폭스바겐 마크, 그리고 번호판 있고요. 그리고 전조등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바퀴, 사이드미러, 유리창 표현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범퍼와 번호판, 그리고 후미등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옆에 똑같고요. 그리고 차 모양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비틀이랑 아주 흡사하게 잘 표현을 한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아주 크기도 작고 전시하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특히 뭐 집이 좀 작으셔서 레고 같은 거 조립하셨을 때 전시 같은 게 하는 게좀 약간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작은 제품으로 이렇게 전시를 하셔도 좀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오늘 레고 미니 피트 박싱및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땡땡땡